회사가 그지 같고 그지 같고 약간 이런 게 생기는 거죠.
되게 지금 똘망똘망한 거 보이시죠?
<laughs> 어, 맞아 맞아.
<laughs> 저도 <laughs> 일일 일식을 떡볶이 막 이렇게 먹고.
한 잔 더 마셔.
안녕하세요. 아 진짜
야, yujin아, 너 그렇게 낮은 신발을 신었는데
키가 크죠?
너 키가 얼마니?
저 칠십삼이에요.
더 컸니?
저요?
어.
그때 저 옛날에 보셨을 때보다는 진짜 한 오 센티미터는 큰 것 같아요.
아, 그래?
네. <laughs> 저 데뷔하고도 좀 계속 커가지고. <laughs> 네, 괜찮아요.
너 술 마셔도 된, 되는 거지? 소주 한 병이라는 얘기는 들었어.
어, 어, <laughs> 어디서요?
맞지? 나 너 철저하게 준비했어.
아, 차지불, 차지불.
솔직하게 얘기해봐.
어,
보통 주량이 얼- 얼마나 돼, 너?
나는 한 병?
한 병? 오케이, 두 병. 두 병이다. 야, 이거 두 병이야.
아니야, 아니, 아니, 한 병, 한 병이야.
야, 아니, 한 병이야? 한 병?
편하게 마셔, 술은.
네.
아, 눈이 떠진다.
네.
샴페인 마셨더니. 너도 떠졌지? <laughs> 나만 떠지나?
저, 저는 오늘 좀 똘망똘망한 상태로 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저 되게 지금 똘망똘망한 거 보이시죠?
어, 맞아, 맞아.
제 눈 무서워. 안광이 없어, 이 지금.
술 마셨어요.
술 마셔서?
옛날에 네가 갑자기 딱 떠오른 거야.
옛날에요?
IZ*ONE으로 나왔을 때 브랜드 딱 요 표정으로 있었어. <laughs> 그치? 생각나니? 너 그때
그때 제 디폴트 표정이에요. 약간 이렇게 누가 나한테 말 시켜줬으면 좋겠다.
어.
약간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는 그런 스몰 토크들을 저는 해보고 싶은데 뭔가 그런 어른들의 대화 같은 느낌을 해보고 싶은데 그래서 약간 막 이렇게 말 안 거시나?
그랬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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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무 무서웠어. 그래서 너도 생각, 지금 생각해도 애기였지.
<laughs> 그때 보면은 진짜 애기 같죠.
그치?
네. <laughs> 그때는 요즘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저는 솔직히 잘 못 봐요, 사실.
옛날 걸?
네, 아직 그거를 귀여워할 만큼 제가 크지 않았나 봐요. <laughs> 아직까지는 막, 어, 막 제가 왜 저런 말을 할까 막 이런 생각이 아직까지 드는 나이인가 봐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뭐, 어, 막 가끔 막 영상이 뜨긴 떠요. 이렇게 막 쇼츠 같은 데나 그러면 바로 이렇게 <laughs> 바로 넘겨요. 어, 부끄러워라 막.
뭐가 또 재미냐면 이제 네 나이가 막 취향이 쌓이는 나이잖아. 막 네가 하고 싶고 내가 좋은 게 생기고 회사가 그지 같고 회사가 그지 같고 약간 이런 게 생기는 거죠.
<gasps> 네.
<laughs>
제가 여기 또 나오고 싶었다는 이유가 아니에요. 제 회사 얘기에 지금 발동한 게 아니라 다시 넌 쓰레기야, 쓰레기! 저는 오히려 이런 일 대일로 얘기하는 거 할 때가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.
긴장되긴 하지.
차에서 막 기다리면서 생각을 했거든요. 어, 나 왜 이렇게 긴장이 되지? <laughs> 왜냐면은 저도 <laughs>
야, 한 잔 더 마셔.
더 마셔야 돼.
좋아, 좋아.
아, 제가 얘기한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긴장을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.
네가?
그래요. 지금은 좀 옛날보다 덜한데 연습생 때는 진짜 제가 막 손을 막 파들파들 막 노래를 하는 막 파들파들 막 이렇게 노래를 했어요. 진짜. 월말 평가 때 맨날 막 손을 파들파들 떨면서 막 삑사리도 나고, 제가 나중에 보컬 쌤한테 들은 건데 이제 유진이는 뭐 보컬은 기대 안 한다 약간 이런 <laughs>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셨다고 나중에 이제 제가 데뷔를 하고 나중에 들은 거예요. 그 말을 들었을 때 좀 약간 충격이었거든요. 어, 난 그래도 내가 좀 연습생 때 <laughs> 그래도 나 좀 빨리 배운 거 치고 되게 좀 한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아, 아니었구나.
한다고 생각해?
나는 쓰레기야. 그러고 나서 이제 아이브 데뷔하고 막 콘서트 끝나고 이제 그 말을 해주셨던 분이 이제 와가지고 이제 그분은 제가 그 얘기를 아는 거는 모를 거예요. <laughs> 근데 이제 막 노래 너무 잘한다고 칭찬해 주셨을 때 속으로 혼자 약간 뿌듯했죠.
재데뷔를 했어.
맞아요. <laughs>
왜냐면 IZ*ONE의 위상이 정말 너무 대단했잖아.
그쵸.
그거를 미리 맛봤어.
네.
근데
뭐예요 그 웃음은?
네가 또 바로 리더를 했어.
맞아요. 크크크크크. <laughs>
어떻게 생각해? 리더. 그때의 생각, 너, 너의 생각을.
네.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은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어떻게 보면 매개체인 거잖아요.
어, 어, 어,
회사랑 멤버들 사이에 있는 우체통 같은 <laughs> 그냥 회사에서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네는 어떻게 생각해?
어, 어. 어.
<laughs> 자, 멤버들아 모여봐. 자, 이날 뭐 하룻밤 더 자고 가고 싶은 사람 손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롤라팔루자?
네.
그 공연에서 네가 정말 바들바들 또 한 번 떠는 거 봤거든.
아, <laughs> 보셨어요? 와, 저는 진짜 몰랐어요.
근데 거기서 너의 의연한 대처? 나 이런 거 너무 놀랐어.
Sorry for the issue, guys, but luckily we can have our intro once again. 나중에 그 영상이 올라오고 저도 알았어요. 저는 그때 제가 되게 의연하게 대처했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손을 막 이렇게 떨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때의 감정은 온 힘을 다해서 하고 있었는데 저도 그 중간에 마이크가 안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마이크는 나가고 있겠지. <laughs>
어, 인이어에만 잘못 나오겠지. 아유, 설마.
설마 이 큰 페스티벌에서 내 마이크가 안 나오겠어? 정답! <laughs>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막 눈을 마주치면서 그냥, 그냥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의 이제 미소를 짓고 <laughs> 이제 막 열심히 노래를 막 불렀어요. 와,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아무것도 안 나갔다는 거예요.
나는 괜히 내 체력만 다 쓰고 <laughs> 나 엄청 열심히 했는데. 제가 사실 막 영어를 엄청 유창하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.
나 깜짝 놀랐어. 너 미국에서 온 애인 줄 알았어.
그래요?
교포인 줄 알았어.
아니, 아니요. 제가 영어 할 때도 좀 긴장을 하는 편이에요. 아무도.
그때는 정말 툭 쳐서 나온 거지.
그때는 진짜 어 해야 된다. 어, 정신 차려. 아, 왜냐면 뭐 팀에 이제 원영이도 있고 원영이도 영어를 잘하니까 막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뭔가 다들 당황했을 것 같아서 그래도 그래 한번 빨리 빨리 정리를 하고 빨리 준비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서 마이크 딱 들었는데 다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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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 for the issue guys 하면서 <laughs> 그렇게 한 거죠.
六 点四地震。
저도 이제 그때는 막 긴장되고 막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이거를 빨리 수습해야 된다.
이렇게 떨면서. 야, 그거 의연했어. 너도 볼 땐 좀 의연했지.
아, 그래요?
아, 팔 말고는 의연했어.
아, 아, <laughs> 맞아. 어쩔 수 없지.
이거는 가지 요리인데 약간 안 쪄.
오, 너무.
안 먹니?
저요?
어, 빼? 컴백 때 막 빼니?
아, 저는
너무 힘들지 않냐, 그러면?
아, 힘든데 그래도 저는 방법을 그래도 찾은 것 같아요.
어떻게?
좀 저, 저만의 편안한 방법을.
몸매 관리하는 건 있어요.
이게 포인트지. 여기 가, 지금 여기 지금 어딘 줄 알아 언니? 가장 많이 본 부분이야.
예를 들면?
그런 게 있었죠. 당연히 막 무조건 안 먹어야 빠질 것 같고 막 유산소 엄청 해야 빠질 것 같고 막 그런 시기들이 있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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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어.
막 안 먹고 일일 일식을 떡볶이 막 이렇게 먹고 <laughs> 아니면 뭐 막 하루 동안 하루 종일 물만 마셔. 그리고 이제 촬영 전날에 하루 종일 막 물만 마시고 그날에 떡볶이 <laughs> 막 이렇게 그런 시절이 저도 있었어요. 한창 그 고등학생 때 막 그래 떡볶이가 너무 좋아가지고.
만약에 누군가 와서 어 맛있겠다 나 한 입만. 그럼 손가락으로 조금만 찍어.
이렇게 요즘에는 기록하는 어플이 있잖아요. 숫자로 정리가 돼서 내가 이만큼 딱 잘 맞춰서 먹었구나 하면 안심이 되는 거예요. 왜냐면 그 하루 종일 안 먹고 그런 게 불안해서 안 먹는 거잖아요. 안 빠질까 봐. 근데 기초 대사량보다는 많이 먹어야 되고 막 그런 매뉴얼들이 있더라고요.
음.
건강하게 빼는. 그런 걸 엄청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아, 그럼 내가 키에 뭐 몸무게가 이 정도니까 뭐 기초 대사량이 이 정도에 해서 뭐 칼로리를 정해놓고 그 안에 뭐 탄수화물은 몇 그램, 단백질 몇 그램, 지방은 몇 그램을 먹을 수 있구나를 정해놓는 거예요.
음. 떡볶이는?
떡볶이 못 먹죠. <laughs> 떡볶이는 탄수화물 그냥 초과. 그래서 관리할 때는 진짜 떡볶이는 진짜 못 먹는 것 같아요.
라면.
아, 라면, 건면. <laughs> 그래서 건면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리고 그렇게 정해놓으면 편한 게 좀 그 이렇게 죄책감이 드는 음식을 먹더라도 그 그람수 안에만 들어가면 오케이. <laughs>
예능 너무 잘했지, 너는. 어때?
예능 저요? 저는 전에는 그런 두 개의 자아가 있었어요. 내 안에 퀸의 자아가 하나 있고 <laughs> 나를 좀 약간 되게 어려워했으면 좋겠고 <laughs> 나를 연예인으로 봐줬으면 좋겠는 자아가 하나 있었고, 하나는 아, 뭔가 나를 친근하게 편하게 사랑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두 개의 자아가 사실 그 예능을 시작할 때 좀 그게 걱정이었던 것 같아요.
어어. 음. 음. 부딪혔어.
왜냐면 사람들이 나도 되게 연예인처럼 봐줬으면 좋겠는데 막 이렇게 웃고 이런 모습들이 뭐 안 예뻐 보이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어. 음. 음.
너무 내 모든 걸 다 보여주는 느낌이라서. 근데 지금은 오히려 예능을 하면서 사실은 내 진심인 그런 퀸의 자아를 드러내도 아무도 <laughs> 아무도 막 싫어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친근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지금이 참 행복하다.
진짜 그 프로로 확 달라졌지.
엄청 엄청 달라졌죠. 저 스스로도 달라졌고 제 스케줄도 달라졌고 <laughs> 거기를 나, 나오고 나서 일단 광고를 너무 많이, 너무너무 많이.
그게, 그게 뭐야? 그게 뭐야? 그러면 마지막 질문.
네.
챗 지피티에서 마지막 질문한 게 뭐야, 내용이?
<laughs> 궁금하다.
어, 본다, 본다.
이야, 우와, 이게
뭐야?
아! 제가 가요대전 때 <laughs> 드레스 사진, 피팅 사진 있거든요. <laughs> 이거를 제 얼굴만 잘라서 이런 비슷한 드레스 입은 연예인 찾아줘. <laughs> 혹시 비슷한 드레스를 또 다른 사람이 입었으면은 이제 다른 거 입으려고.
그거 저 질문은 뭐야?
아, 소리 질러를 독일어로 뭐라고 하냐. 베를린 갔을 때 롤라팔루자.
공연할 때 그거 뭐였어?
아, 근데 좀 너무 긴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못했어요.
유진아, 가. 너무 즐거웠어.
안녕히 계세요.
너 완전 나중굽을 신고 다니네. 너 혹시 나 때문에 그런 거였어?
네. 아, 아니에요.
안녕.